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프리미엄급 수입 컴팩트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입문용으로 경험을 해보시기에 딱 좋은 차량이에요. 아직까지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 차량은 유지관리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뒤쪽에 보이시는 BMW의 3 시리즈 모델 중에서 휘발유 라인업 320i, 320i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09년에 생산을 한 2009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3 시리즈 320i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BMW의 이제 3 시리즈 모델 중에서 320i 휘발유 모델이죠. 이 BMW 라인업이 워낙 디젤 라인업, 이제 D로 끝나는 디젤 라인업이 굉장히 강세를 오랫동안 보여왔기 때문에 휘발유 라인업이 생각보다 이 당시에 그리 많지가 않아요. 근데 차량이 어느 정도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유지 관리 측면으로 봤을 때 디젤보다 휘발유가 당연히 유지 관리 비용이 훨씬 저렴합니다. 이 모델 휘발유 모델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 모델이 연식 대비로 환산을 해봤을 때 주행거리가 많은 편이 아니에요. 연간 약 10,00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현재 13만 킬로대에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잘 해왔던 거를 외관, 실내 곳곳에서 느낄 수가 있는 모델이고, 프리미엄급 컴팩트 세단을 저렴한 금액으로 입문해보고 싶었다, 그러면은 최고의 차량이 될 만한 모델로 봐주시면 되고, 차량 여러분들께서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입문하시기에 딱 좋은 가격입니다. 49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이 BMW 09년 모델이기 때문에 E바디죠. 이제 F바디로 넘어가기 바로 직전의 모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E body도 호불호가 없죠. 디자인을 굉장히 예쁘게 잘 뽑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봐도 디자인이 구형 같아 보이진 않아요. 굉장히 좀 세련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E body 모델의 특징은 이 앞쪽에 보이시는 그릴, kidney 그릴로 불리는 이 콧구멍 두 개죠. 이 부분이 조금 이제 작죠.
근데 요즘에 나오는 G바디라고 불리는 모델들이 그릴 사이즈를 엄청나게 키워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MW 모델이 요즘에는 이제 디자인 호불호가 생겼어요. 디자인을 왜 이렇게 뽑았냐. 근데 어떤 분들은 그릴 사이즈 커지니까 예쁘다. 근데 이 당시까지만 해도 사실 BMW 외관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 누가 이 차를 예쁘다 안 예쁘다 이런 얘기는 하지가 않았었어요. 전부 다 예쁘다 멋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던 모델로 보시면 되고, 자, 옵션 설명을 드리면은 양쪽으로 순정 HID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가 올라가는 모델입니다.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어요. 색상 인기도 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어요. 자, 리어 디자인도 사실 E바디와 F바디의 디자인이 그렇게 디자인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지금 현재 매장에서 팔고 있는 이제 G바디로 불리는 그 G바디 모델을 제외하고는 E바디와 F바디의 디자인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는다. 지금 봐도 리어 디자인도 봐줄만해요. 예쁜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레터링은 320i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이 당시에 경유 열풍이 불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이 당시 휘발유 엔진 사용하는 BMW 차량이 거의 없어요. 오늘 저희가 휘발유 엔진으로 준비를 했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 BMW 모델들이 이제 뭐 300선부터 나오기도 하죠. 3 시리즈 모델이 이제 300선, 400선, 500선 저렴한 모델들이 요 정도 사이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가격이 다가 아니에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내가 이 차를 얼마에 살 수 있냐, 이 부분은 결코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시세보다 당연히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으시겠지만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한 300선에 들어가는 차량들은 분명히 이유가 따라붙어요. 하지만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정도 금액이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요. 주행거리가 짧고 거기에다가 차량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돈 들어갈 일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지만 앞으로 유지 관리 측면으로 봤을 때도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정말 편안하게 애프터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저렴한 비용으로 유지 관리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존재를 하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리면은 메모리 시트가 1, 2단 올라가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가 올라가는 모델입니다. 오토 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순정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모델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 이 위쪽에서 ECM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버튼을 포함을 한 미디어 창, 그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이 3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전후방 센서, 중앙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BMW를 상징을 하는 전자식 기어 레버가 지금 이게 왜 있지 싶으실 거예요. 09년에는 사실 320i에 전자식 기어 레버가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멍텅구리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반전자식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기능을 한 가지 추가를 한 게, 자, 밑으로 이렇게 내리려면은 원래 이 차량 그 기어 레버가 계단식이니까 그냥 내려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 모델은 이렇게 작동을 하려고 하면 안 내려와요. 마치 진짜 전자식 기어 레버 작동을 하는 것처럼 옆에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기어 변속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중립까지는 들어가는데 후진과 파킹은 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후진과 파킹 마찬가지로 버튼을 누르고 하나 올리면은 후진, 그리고 하나 누르고 가장 위로 올리면은 파킹. 요런 세세한 다이가 되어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양쪽에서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3만 5,315km, 연 단위로 환산을 해봤을 때 약 10,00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차량의 전반적인 컨디션이 왜 좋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BMW 매니아분들이나 BMW에 대해 관심이 조금 있다 이런 분들은 금방 눈치를 채실 건데, 이 BMW 모델들이 특히 중고차로 딱 들어오게 되면은 버튼 까짐이 엄청나게 많은 차량이 많아요. 근데 관리가 안 돼서 버튼 까짐이 많냐, 그게 아니고 애시 당초에 버튼 자체가 까짐이 많은 버튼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관리를 안 하거나 조금이라도 이제 소홀하게 되면은 다 까져버리거든요. 근데 연식이 믿기지 않을 정도의 이 버튼 컨디션으로 보시면 되는데 하나도 안 까졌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 까지는 게 엔진 스타트 버튼이 진짜 무지하게 까지거든요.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버튼이잖아요. 이거는 진짜 이 연식에 안 까진 차를 전 본 적이 없어요. 버튼 하나도 안 까져 있고요. 전반적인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진동 떨림 당연히 뭐 느낄 수가 없고, 시운전 이미 끝냈지만 차량 하체 잡소리라든가 뭐 이런 부분 전혀 올라오는 차량이 아니고요. 400만원대에서 내가 컴팩트 세단을 프리미엄급으로 이제 입문하시고 싶으면은 벤츠 C클래스라든가 BMW 3 시리즈 혹은 아우디 A4 정도, 뭐 요 정도 보셔야 되잖아요. 그 안에서 가장 현재 유지관리가 편한 차량은 BMW의 3 시리즈예요. 왜냐하면은 부품이 현재 시장에 가장 많습니다. 굳이 정식 서비스를 들어가지 않으시고도 저렴한 비용으로 애프터마켓에서 충분히 유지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내가 입문용으로 좀 타봐야겠다 이런 분들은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프리미엄 컴팩트 세단으로 분류가 되는 프리미엄 브랜드죠. 독삼사 브랜드 중에 하나 BMW의 3 시리즈 모델 중에서 유지관리 가장 편리한 차량 320i 휘발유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490만원이라는 비용 자체가 전혀 아깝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지금 웬만한 국내 국산 아반떼, 현대의 아반떼를 보시려고 해도 5, 600선에서 보시면은 결코 마음에 드는 매물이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국산 준중형 세단도 웬만큼 내가 탈만하다 이러면 700, 800은 줘야 되거든요. 프리미엄 컴팩트 세단이 국산 아반떼보다 저렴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현재 차량 컨디션 극상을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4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